코드가 안 맞아서 의견이 자꾸만 충돌이 생겨요. 대화가 안 되는 거야, 한마디로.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가워요.
오늘 제가 선물 하나 드릴게요, 선생님.
음.
역시 통발이죠?
그러게.
네. <laughs> 몇 번인가요?
이 번이네.
이 번이요.
예.
그럼 또 컨텐츠를 하나 뽑아주시죠.
동업하면 안 돼. 이천이십일 년 범띠와 함께하면 동업하면 어, 대박나는 띠, 쪽박나는 띠. 음.
음, 한번 보여주세요.
예. 본인들 성격이나 고집만 좀 버리면 어, 좀 잘 융화가 될 수 있는 그런 띠예요, 사실.
네.
근데 범띠가 만약 예를 들어서 만약 사업한다, 동업을 한다. 그럼 여러 가지가 있어요.
네.
범띠는 어, 소띠랑 만약에 예를 들어서 저기 하게 되면 소띠가 조금 손해를 봐요.
소띠가요?
어, 범띠는 괜찮아.
어,
음, 그러니까 서로 상대성이죠.
음.
그리고 만약에 범띠들이 어, 앞으로 이렇게 남, 남들한테 보여주는 직업이라든지 좀 화려한 직업을 만약에 갖고 싶다라고 하면은 토끼띠랑 하면 괜찮습니다.
토끼띠랑요?
음, 그런 직업을 가질 생각이면. 그리고 또, 어, 뭐 내가 어떤 목표를 이루고자 달성하고자 하는 그런 사업을 하겠다라고 하면은 말띠가 괜찮고, 음, 말띠랑 하게 되면 괜찮고, 어, 재물을 얻고 싶다라고 하면 개띠가 괜찮아.
음, 개띠요.
음, 개띠가 괜찮아요. 왜냐면 이 범띠들 주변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아마 주변에 있는 개띠들, <laughs> 개띠, 잠깐만 개띠 그러니까 그 개띠들을 가만히 보면 아마 본인들 도움되는 사람들이 조금 많을 거예요.
네. 네.
그리고 이 양띠하고는 웃긴 게 뭐냐면 양띠는 범띠들한테 뭘 주잖아.
네. 네.
어, 뭘 주는데 범띠들은 양띠한테 뭘 받으면서 스트레스 받아. <laughs> 받으면서도 조금 짜증나.
음.
이 양띠들의 성향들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동업을 하면 아무래도 좀 스트레스 받겠지, 양띠랑?
아,
그쵸? 어, 뭐 좀 짜증이 나겠지?
짜증이요?
음. 그러니까 그렇게 띠들은 괜찮습니다. 안 좋은 띠를 얘기하자면 뭐 다 안 좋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어, 이 범띠들하고 닭띠들 뭔가가 안 맞아.
네. 범띠하고 닭띠요?
어.
그러니까 그 동업이나 이게 일적인 부분에서 말씀하시는 거죠?
그쵸. 안 맞아. 코드가 안 맞아. 네, 코드가 안 맞아서 의견이 자꾸만 충돌이 생겨요. 대화가 안 되는 거야, 한마디로. 그리고 뱀띠.
뱀띠요?
뱀띠랑 같이 만약에 동업을 하거나 뭘 같이 일을 저기 동하면 이상하게 구설이라든지, 음, 뭔가가 좀 이렇게 안 좋은, 자꾸만 이렇게 그런 게 휩쓸리게 돼요. 그 뱀띠들이 나빠서가 아니고 그 기운 때문에 그런 거예요.
네. 서로 안 맞는 거죠?
그쵸. 안 맞는 거지, 한마디로. 어. 그리고 원숭이띠.
네.
어. 원숭이띠랑 만약에 같이 동업을 하면 제일 안 맞는 게 원숭이띠라고도 많이 하긴 하는데, 범띠는 원숭이띠랑 같이 일을 하면 범띠는 손해를 봅니다.
오,
반대쪽으로 원숭이는 범띠랑 같이 일을 하면 원숭이는 괜찮은데 범띠들은 손해를 봐요. 왜냐면 눌리거든.
기가 눌린다는 건가요?
예, 거기에 억눌리거든. 그래서 길을 못 펴요, 사실.
아,
기운으로 봤을 때 그렇다는 거야. 띠의 기운으로 봤을 때.
기운으로 봤어요.
음, 그 생년월일시도 다 맞춰봐야 돼, 사실. 네, 띠만 가지고 어떻게 삽니까?
음, 그렇죠.
네, 생년월일 다 맞춰보고 나서 가야 되는 건데, 이거는 어느 정도로 크게 따지고 보는 거니까, 어, 뭐 참고만 하시면, 네, 살면서 인생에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거지.
네. 다음 시간에도 재밌는 콘텐츠 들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